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정우입니다. 올해로 70살이 되었고 지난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그들의 잃어버린 움직임을 되찾아 드리는 일을 해왔습니다. 제 나이쯤 되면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내 몸을 건강하게 움직이며 원하는 대로 활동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 가치를 더욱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이 채널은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한 움직임을 지켜드리기 위해 제가 직접 시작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의학 지식보다는 제가 오랜 세월 현장에서 깨달은 삶의 지혜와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검증된 실질적인 운동 조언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에 나타나는 변화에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지 그 방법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은 분명 우리 몸의 최고의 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뼈는 약해지며 관절은 점점 뻣뻣해지기 마련이죠. 이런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늦추고 활기찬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지난 40년 넘게 진료실에서 정말 안타까운 분들을 너무나 많이 만나왔습니다. 이분들은 좋으라고 건강해지겠다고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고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져 병원 신세를 지게 만들었다고 호소하십니다. 제가 병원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저는 분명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시작했는데 오히려 더 아파요. 몸이 망가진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의 중요성은 잘 알고 계시지만 정작 어떻게 자신에게 맞게 안전하게 운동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거나 혹은 검증되지 않은 잘못된 정보를 맹목적으로 따라하고 계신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운동은 잘하면 우리 몸의 최고의 약이 되지만 잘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이 사실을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겪었던 가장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사례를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절대 운동을 하지 말았어야 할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건강을 위해 운동이 절실히 필요했던 분들이었죠. 단지 운동을 자신에게 맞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몸 상태를 과신하거나 잘못된 방식을 고수했기 때문에 건강을 잃고 병원에 오시게 된 겁니다. 첫 번째 사례는 68세의 남성분이셨습니다. 은퇴 후 건강을 되찾고 싶어 매일 아침 가파른 산을 등산하기 시작하셨죠. 처음에는 상쾌하고 기분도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달쯤 지나자 무릎이 퉁퉁 붓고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져 병원에 오셨습니다. MRI를 찍어보니 안타깝게도 기존에 없던 관절염이 심각하게 진행되었고 무릎을 보호하는 중요한 조직인 반월상 연골까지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진료실에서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좋으라고 시작한 건데 제 몸이 이렇게 망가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이제 걷는 것도 힘듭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 연골은 자연스럽게 닳고 회복 능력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매일 가파른 경사를 오르내리는 등산은 무릎 관절에 반복적이고 과도한 충격을 주어 연골을 깎아내고 관절염을 빠르게 악화시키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72세 여성 환자였습니다. 평소 가벼운 허리 디스크가 있으셨지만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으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TV 건강 프로그램에서 코어 근육 강화에 최고라며 고강도 플랭크 운동을 하는 것을 보셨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하길래 나도 허리가 튼튼해지겠지 싶어서 열심히 따라했는데 라며 정확한 자세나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따라 하시다가 갑자기 극심한 허리 통증이 찾아와 움직일 수도 없게 되셨습니다. 결국 119 구급차에 실려 병원에 오셨고 기존에 있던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악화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플랭크는 분명 좋은 운동이지만 코어 근육이 약하거나 이미 척추 질환이 있는 분들이 무리한 자세로 고강도 운동을 하면 오히려 척추에 엄청난 압력과 부담을 주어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그날 이후로 허리 통증 때문에 매일 약을 드셔야 했고 삶의 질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75세의 남성분이셨습니다. 이분은 고혈압과 심장질환 병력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건강을 위해 유산소 운동이 좋다는 말을 듣고 무리하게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셨습니다. 특히 한여름에 떼약볕 아래서 무려 2시간씩이나 자전거를 타셨다고 합니다. 운동 중 심장이 과도하게 두근거리고 숨이 차는 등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가 있었지만 운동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생각하며 무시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운동 도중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지셨고 응급실에서 다시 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 기능도 점차 약해지고 혈관도 탄력을 잃거나 좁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신의 심박수나 컨디션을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은 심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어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심각한 심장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네 번째는 69세의 여성분이었습니다. 이분은 무릎 관절이 약해 평소에도 시큰거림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건강 프로그램을 보시고 유튜브 홈트레이닝 영상이 좋다고 하여 하루 3세트씩 꾸준히 따라 하셨습니다. 문제는 영상에 나오는 젊은 사람들의 고강도 점프 동작을 자신의 관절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그대로 반복한 겁니다. 무릎에 상상할 수 없는 강한 충격이 반복적으로 가해졌고 결국 무릎 연골 손상이 심각하게 악화되어 스스로 보행이 어려워져 지팡이를 짚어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셨습니다. 인터넷이나 방송에 나오는 운동 프로그램들은 불특정 다수를 위한 것이므로 자신의 몸 상태, 특히 약한 관절이나 지병이 있는 경우라면 절대 맹목적으로 따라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운동은 오히려 기존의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사례는 제게 가장 뼈아프게 남아있는 경우입니다. 83세의 어르신이셨는데 병력이 거의 없을 정도로 놀랍도록 건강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 젊은 전문 트레이너를 고용하여 고강도 근력 운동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아들이 운동하면 건강해진대서요 하시며 열심히 하셨죠. 하지만 불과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운동 중 균형을 잃고 넘어져 대퇴골 골절이라는 심각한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대퇴골 골절은 고령층에게 치명적인 부상인데 그 이후 합병증인 폐렴으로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남아있는 가족분들도 그때 좀 더 천천히 했더라면 하며 깊은 후회를 많이 하셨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에게 고강도 근력 운동은 득보다 실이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자칫 균형을 잃거나 근육에 무리가 가서 큰 부상으로 이어지고 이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젊은 트레이너의 전문성은 인정하지만 노년층에 대한 이해와 맞춤형 지도가 없으면 이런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5분 모두 결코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아프지 않았을 분들이 아닙니다. 이분들은 건강해지기 위해 운동이 절실히 필요했고 실제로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단지 운동을 자신에게 맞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몸 상태를 과신하거나 잘못된 방식을 고수했기 때문에 건강을 잃고 병원에 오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감히 그리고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운동은 오래 하려고 하는 겁니다. 세게가 아니라 꾸준히 안전하게. 이것이 제가 40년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의 삶을 지켜보며 얻은 가장 중요한 운동 철학이자 삶의 지혜입니다. 젊은 시절의 운동 목표와 나이 든 후의 운동 목표는 확연히 달라져야 합니다. 60대 이후의 운동 목적은 젊었을 때처럼 살을 빼거나 근육질의 멋진 몸을 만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몸의 기본적인 기능을 유지하고 노화로 인한 퇴행을 늦추며 독립적인 생활을 오래도록 영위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특히 세 가지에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근육 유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근감소증이 진행됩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을 잡고 뼈와 관절을 보호하며 에너지 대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없으면 쉽게 넘어지고 일상생활의 작은 동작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관절 보호입니다. 이미 닳아지고 약해진 관절에 무리한 충격을 주는 운동은 독이 됩니다. 통증 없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관절을 보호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균형 감각 유지입니다. 낙상 사고는 고령층에게 가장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손상입니다. 균형 감각은 나이가 들수록 저하되는데 이를 꾸준히 훈련하는 것이 낙상 사고를 예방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숨이 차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전에 없던 통증이 느껴지고 관절이 쑤신다면 이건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고 운동이니까 참아야 해 라는 젊은 시절의 고정관념에 갇힌다면 결국 건강을 잃고 병원 침대에 눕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그 어떤 기계보다도 정직합니다. 몸의 작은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가장 중요한 태도입니다. 저의 오랜 경험과 진심이 담긴 이야기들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고 있다면 참 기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삶의 이로운 건강 지혜를 꾸준히 나누고자 하오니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저 김정우도 올해 70이 되었지만 저는 지금도 건강하게 진료실에 서 있습니다. 매일같이 환자분들을 만나고 여러 곳에서 강의도 다니며 이처럼 유튜브 촬영을 통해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의 건강 비결이 무엇이냐고요? 특별한 비법은 없습니다. 저는 단지 제가 스스로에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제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약 10분 정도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밤새 굳어있던 몸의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그리고 낮 시간에는 20분 정도 동네를 천천히 걷습니다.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로 땀을 낼 필요 없이 그저 몸을 움직이는 즐거움을 느끼며 걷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목이 마르기 전에도 물을 자주 마시며 충분한 수분을 섭취합니다. 이 루틴을 무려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거의 매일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무리한 고강도 운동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도 제 몸이 보내는 소리에 귀 기울이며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꾸준하고 안전한 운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는 운동을 나를 살리는 도구, 나를 지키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 되거나 나를 혹사시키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마 이쯤 되면 이런 생각도 드실 겁니다. 박사님 말씀 듣고 보니 운동이 너무 무서워지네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하나요? 운동을 안 할 순 없고 그렇다고 무턱대고 하자니 또 겁이 나는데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제가 직접 실천하며 그 효과를 확인했고 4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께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왔던 60대, 70대에 딱 맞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 5가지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큰 장비나 특별한 공간 없이도 집 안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건강한 움직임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 볼까요? 첫째, 실내 또는 평지 걷기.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최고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에 언덕 없는 평탄한 길이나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으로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겁니다. 숨이 차지 않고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가 가장 좋습니다. 땀을 흠뻑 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것에 의미를 두십시오. 무릎에 부담도 적고 심장에도 안전합니다. 걸을 때는 발바닥 전체를 부드럽게 사용하며 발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자연스럽게 굴러가듯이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선은 정면을 보고 어깨는 힘을 빼고 편안하게 팔을 흔들며 걸으십시오. 절대 무리하게 속도를 내거나 가파른 오르막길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몸에 맞는 편안한 신발을 신고 걷는 것도 중요합니다. 둘째, 의자 스트레칭. 관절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몸의 가동 범위를 넓혀주어 낙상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운동입니다. 튼튼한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합니다. 먼저 목을 천천히 좌우 위아래로 움직여 주세요. 목을 옆으로 기울여 어깨에 닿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주거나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 목 뒷부분을 늘려줍니다. 어깨를 크게 앞뒤로 돌려주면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팔을 위로 뻗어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허리를 좌우로 부드럽게 비틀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 허리 아래쪽과 엉덩이 부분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한쪽 다리를 쭉 펴서 발목을 당기거나 무릎을 굽혀 가슴 쪽으로 당기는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각 동작은 10초에서 15초 정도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유지합니다. 반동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늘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기 전이나 잠들기 전에 해주시면 몸이 훨씬 편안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벽 짚고 균형 운동. 낙상 사고는 고령층에게 가장 흔하면서도 치명적인 부상 중 하나입니다. 균형 감각을 키우는 것은 이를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안전을 위해 튼튼한 벽이나 안정된 가구를 양손으로 짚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립니다. 너무 높이 들 필요 없이 발이 바닥에서 살짝 떨어질 정도로만 들어 올린 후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각 다리당 5회에서 10회 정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양손으로 벽을 짚고 시작하고 익숙해지면 한 손으로 벽을 짚거나 손가락 끝만 대고 최종적으로는 벽에서 손을 떼고 짧게라도 균형을 잡아봅니다. 다리를 들고 버틸 때는 복부에 살짝 힘을 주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운동은 하체 근력뿐만 아니라 몸의 중심을 잡는 균형 감각을 크게 향상시켜 넘어져서 크게 다치는 사고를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넷째, 가벼운 수건 근력 운동. 근육량 유지는 어르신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거운 아령이나 복잡한 헬스 기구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수건 한 장만 있다면 충분합니다. 수건의 양 끝을 잡고 어깨너비보다 조금 넓게 벌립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팔을 앞으로 쭉 뻗어 수건을 살짝 당기는 느낌으로 5초 정도 유지합니다.
또는 수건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 어깨와 등 근육을 늘려주듯이 천천히 내려옵니다. 수건을 등 뒤로 잡고 팔꿈치를 올리는 동작 등으로 등과 어깨 근육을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팔꿈치를 구부려 수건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이두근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각 동작을 10회에서 15회 정도 반복하는데 중요한 것은 통증 없이 자신의 근육이 천천히 수축하고 이완되는 것을 느끼며 부드럽게 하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어깨나 팔의 근력을 안전하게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호흡 명상. 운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도 함께 다스리는 겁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면역력을 떨어뜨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기대어 앉아 5분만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숨을 들이쉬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고 숨을 내쉬면서 배가 꺼지는 것을 느껴보는 겁니다. 잡념이 떠오르면 다시 부드럽게 호흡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이 짧은 시간의 호흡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또한 혈압 안정에도 도움이 되며 신체 활동으로 인한 피로를 회복하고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몸과 마음의 조화로운 건강을 위해 꼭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 5가지 운동은 특별한 장비 없이 집 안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하루에 30분만 꾸준히 투자해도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보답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운동은 더 오래, 더 활기차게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여러분의 소중한 몸을 혹사시키거나 고통을 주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가장 맞는 방식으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건강한 움직임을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노년이 더욱 활기차고 평안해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이로운 건강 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위한 소중한 첫걸음을 내디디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정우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